안녕하세요. 저는 중삼 딸아이 외동으로 키우고 있어요. 시아버지의 충격적인 행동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정신과까지 갔다 왔네요. 우리 딸이 공부를 너무 잘해서 아주버님네 아들 앞길 막는다며 계속 공부 못하게 방해하더니 심지어 당근마켓에 우리 딸 책상을 팔아버렸다가 걸려서 집안이 난리가 났어요. 제 얘기 좀 들어주시고 앞으로 시아버지께 어떻게 해야 할지 같이 의논 좀 해주세요. 연 끊고 싶은 저희가 너무한 건지. 결혼한 지 이 년 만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너무 예쁜 딸을 낳았어요. 삼 개월 뒤 남편의 형, 그러니까 아주버님네에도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저에게는 시조카죠. 같은 해에 태어났어요. 아주버님은 전문대 교수이시고 형님은 대기업 차장이십니다. 두 분 다 잘 나가시고 돈도 많이 버시는데 반해 저희 남편은 칠 급 공무원, 저는 몸이 안 좋아 아이 낳고 일을 관두었기 때문에 형편이 막 여유롭지는 않아요. 그런 저희를 늘 배려해 주셔서 시댁에 큰 돈 들어갈 일 생기면 시아주버님께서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부담하시고 저희는 삼십 퍼센트 정도 내게 먼저 배려를 해주셨어요. 아주버님네는 저희랑 가깝게 사는 편이고 저는 전업, 형님은 워킹맘이라 혹시 제 손 필요할 일이 생기면 자주 왕래하며 도우며 끈끈하게 지내는 편이었어요. 거기에 아이들까지 동갑이라 자주 만났고 어찌 보면 거의 남매처럼 지냈던 것 같아요. 저도 바쁜 형님네를 대신해서 시조카를 맡아봐준 세월이 길기도 했죠. 서로 고마워하는 사이입니다. 저희 남편도 워낙 형 바라기고요. 저희 딸과 시조카는 같은 초등학교엔 다니진 않았지만 워낙에 같이 자주 놀러 다녔고 이 주에 한두 번은 꼭 왕래했기 때문에 중학교 올라가서도 끈끈하게 지냈네요. 성별은 다르지만 딸인 저희 아이는 좀 와일드한 데 비해서 시조카는 남자이면서도 굉장히 섬세해요. 그래서 그런지 친구처럼 잘 맞고 게임이며 좋아하는 유튜버며 취미도 신기하게 비슷하더라고요. 다른 건 저희 딸은 상위권에서 노는 공부 잘하는 아이고 시조카는 하위권에서 벗어나질 못했죠. 뭐 성적은 성적일 뿐이고 아이들끼리 잘 지내주니 저희도 서로 사이가 좋았죠. 그런 저희인데 시아버지 때문에 점점 민망해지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시아버지는 참 전형적인 가부장적이고 보수적인 어르신이세요. 시할머니가 두 분이셨대요.
아들을 못 낳으셔서 둘째 부인을 들이셨다고. 그 두 분이 시할아버지를 극진히 모셨다고 하네요. 그런 집안 분위기에서 자란 아들이니 가치관이 어떠시겠어요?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이 진리는 절대 불변이십니다. 시아버지 그런 성향 다 알고 결혼한 저와 형님이지만 시어머니가 너무 맘고생하시는 게 보기 안 좋기도 하고 아이들도 점점 머리 커가는데 백날 첫날 여자가 여자가 소리를 하시니 교육상 좋지 않은 면도 있어서 어느 정도는 시대에 맞게 고쳐드린답시고 한마디씩 거들며 생각 좀 트이시게 하려고 노력했지만 잘 안 됐네요. 진짜 다행히 시어머님이 아들들은 잘 키우셔서 저희 남편과 아주머님은 여자 존중할 줄 알고 생각도 올바른 편입니다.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남편이 시아버지 닮았으면 쳐다나 봤을까요? 그래서 결혼한 거죠. 물론 결혼 준비하며 시아버지 때문에 나름 위기도 많았지만요. 시아버지의 어이없는 말씀들은 삼 일을 밤새워 말해도 모자랄 거예요. 대선 기간에 저희가 쭉 모여 앉아 티비를 보며 얘기하는데 여자들은 티비 볼 필요도 없다고 나란 일 알아서 뭐 하냐고 하시질 않나. 명절에 열심히 전부치고 일하고 나니 저랑 형님한테 고생했다며 두둑한 봉투를 나눠주시는 것 있죠. 감동도 잠시 부엌대기들 품삯이라며 농담하시길래 봉투 안 받겠다고 형님이랑 같이 화낸 적도 있네요. 솔직히 시댁은 시아버지만 아니면 꽤 평화롭거든요. 아주버님이랑 남편이 아버님을 꼽주기도 하고 저랑 형님도 이젠 한 귀로 듣고 흘려요. 이런 집에 이사온 우리 팔자라고 우스갯소리 하면서요. 어떤 분이신지 알겠죠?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가 정말 좋으신 분이라 시댁 자주 왕래했고 솔직히 시아버지만 아니면 모여서 큰소리 날 일도 없고 잡음 없이 평화로워요. 그런데 저희 딸과 시조카 둘이 같은 나이라 그런지 한 초등학교 고학년쯤 되면서부터 애들 성적에 시아버지의 관심이 대단하시더군요. 저희 딸은 어릴 때부터 한글도 혼자 떼어 여섯 살 때부터 스스로 글밥 적은 책을 읽기 시작했고 워낙에 뭔가를 배우려는 욕심이 대단했어요. 우연히 영어를 접하곤 영어 가르쳐달라고 저희를 며칠을 졸라서 잘 다니던 병설 유치원 관두고 영어 유치원으로 보냈는데 비싼 원비에 대한 걱정 무색하게 아웃풋이 바로 나오더라고요.
일 년 만에 거의 원어민급으로 영어를 잘해서 학원 통해 모 영어 학습지 광고 촬영 의뢰도 들어올 정도였어요. 영어는 기본으로 잘했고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선행학습으로 한 저학년 과정까지 거의 통달했었어요. 물론 학원에 기대서 가르친 게 아니라 저와 남편이 초등학교 문제집이랑 교과서 구해서 저녁 때 한두 시간 놀이하듯 세 명이 식탁에 앉아 재미있게 공부시키곤 했는데 아이가 스펀지처럼 흡수하더군요. 주변에서 저희 딸은 영재 같다고 전문 기관에 의뢰해서 검사 좀 받아보라고 난리였습니다. 반신반의로 해본 결과 여러 카테고리에서 모두 발달 상위를 차지했는데 종합적으로 보면 아이는 상위 일 퍼센트에 드는 영재였어요. 아이큐가 엄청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 어릴 때부터 책을 달고 살아 그런가 문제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네요. 게다가 집중력도 좋아서 학년 올라갈수록 아이가 책상에서 빛을 발하더군요. 초등학교 내내 올백을 맞고 컨디션 안 좋을 땐 한두 개 틀리는 정도였습니다. 반면 시조카, 시아주버님네 아들은 어릴 때부터 교육적으로 참 많이 푸시해줬었는데 그에 비해 아이가 공부에 관심이 딱히 없더라고요. 영어는 틀기만 해도 뭔 말인지 몰라 싫다며 울었고 책과 가까워지라고 한 질에 백만 원 전후로 하는 전집을 매달 사다 거실 한 면을 동화책으로 메꾸었지만 거의 안 읽더라고요. 저희 딸이 아주버님네 집에 책 보러 가는 걸 좋아했는데 나중에 들어보니 책장에서 그 어떤 동화책을 꺼내 펼치든 다 쩍쩍 소리가 나는 새 책이라 좋았다고 하네요. 시조카는 참 착하고 얌전했지만 그 정도로 책상 앞에 앉아있기를 정말 싫어했는데 그게 영향이 있는 건지 초등학교 가서도 학습 결과가 안 좋았다네요. 초이 때 학부모 모임에서 시조카만 한글을 덜 떼서 형님이 창피해 죽을 뻔했다 하시더라고요. 아이들이 서로 친남매처럼 잘 맞아 재밌게 놀긴 하지만 이렇듯 성적에서 갈렸네요. 아주버님과 형님은 늘 저희가 너무 부럽다고 했었고 저희는 시아주버님의 재력과 능력이 부러웠었죠. 형님도 친정이 엄청 부자라 솔직히 아이가 공부를 좀 못해도 가게를 내주든 건물을 증여하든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집이거든요. 저희는 딸이 그래도 공부를 잘해서 이대로만 가면 제 앞가림 할 수 있어 다행이고요. 남편이 공무원이라 안정적으로는 살 수 있어도 아이를 전폭적으로 지원해줄 수 있는 금전적 여유는 못 돼요. 암튼 이런 상황인데요. 시아버지가 저희 딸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쯤부터 대놓고 구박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여자애가 공부 잘해서 뭐해. 어차피 시집 가면 그만인데 여자가 공부 너무 잘해도 안 좋아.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딸이 처음엔 뭔 소린지도 몰라서 저한테 할아버지가 무슨 말씀 하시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도 기분이 너무 나빠서 그냥 자리 피하려고 하는데 한 집에서 여자 혼자 너무 잘나면 못 써. 남자한테 갈 복이 다 여자한테 간단 말이여. 장손자가 잘나야 되는데 큰일이야 아주. 이러시길래 그 자리에 있던 가족들 모두 시아버지한테 난리 난리 쳤죠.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냐며. 지금 이십일 세기라고. 어디 광화문 광장 같은 데 나가서 그런 말씀 하시면 진짜 돌 맞으실 수도 있다고 하니 얼굴까지 벌게지시며 감히 본인한테 이래라 저래라 한다며 버럭버럭 화내시는 통에 분위기 완전 물먹고 그날 모임은 일찍 파했네요. 제 딸은 집에 오면서 내내 울고요. 그 이후로도 종종 만날 때마다 저희 딸한테 요즘도 공부 많이 할 필요 없다고 하셨어요. 손주들 용돈 주실 차례가 오면 저희 딸한테는 집에 가서 공부 안 한다는 약속하면 줄 거라고 이상한 말을 하셔서 저희 애 울고 그랬네요. 시어머니는 뒤에서 저희 딸한테 미안하다며 주머니에 오만 원 더 넣어주시고 그랬네요. 암튼 그래서 저희 딸 할아버지 싫어했어요. 저희 친정아빠랑 너무 달라서요. 지 외할아버지는 공부 잘한다고 하면 어화둥둥 내 새끼 하며 궁디 팡팡 해주시는데 친할아버지는 공부 잘한다고 구박하니 말이에요. 차라리 시조카랑 저희 딸 둘 다 천둥 벌거숭이처럼 아무것도 모를 때는 그나마 평등하게 애정 주셨는데 성적면에서 차이가 나니 차별을 하기 시작하셨던 것 같아요. 밥 먹을 때도 저희 딸 입에 고기 반찬 들어가는 게 아까우신지 은근슬쩍 시조카한테 반찬 밀어주시는 것도 몇 번 봤죠. 그리고 둘이 같이 논다고 옥신각신 떠들 때 꼭 옆에서 저희 딸한테 한 소리 하며 기 누르는 게 보이더라고요. 다 큰 어르신이 유치하게 시조카 편들며 저희 딸 따돌리려고 하고요. 그래서 할아버지 앞에서 놀지 말라고 했어요. 저기 멀리 가서 놀으라고 허이허이 보내곤 했네요. 형님도 아버님 이러시는 게 너무 스트레스였죠. 부담된다고요. 전화도 자주 하셨다네요. 애 공부도 안 시키고 뭐 하냐며. 장손자는 손가락이나 빨아먹고 살게 생겼다며 지 아빠가 교수고 지 엄마가 대기업 다니면 뭐 하냐며 부모가 한심하다고 한 소리를 했다네요. 그러면서 저희 딸이랑 엄청 비교를 하신대요. 아무튼 참 큰일이었죠. 남편이랑 아주머님이 진지하게 그러지 마시라고 뭐라고 해도 속 위에 경일기였네요.
요즘은 학생들 인권이다 뭐다 해서 석차를 대놓고 알려주진 않아요. 그냥 성적으로 추정하거나 선생님한테 슬쩍 물어보는 정도죠. 그런데 저희 딸은 솔직히 석차가 의미가 없었어요. 여전히 올백 맞거나 한두 개 틀리거나 하는 정도라 암묵적 전교 일 등이었죠. 학원에서 치는 시험에선 항상 일, 이 등 했고요. 중이 때 올라가면서부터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진해서 인강 신청해달라, 어느 학원 보내달라 요구하고 문제집은 이틀에 하나꼴로 순식간에 풀어대서 아이의 서점 전용 신용카드를 아이에게 주기도 했네요. 저흰 정말 복받은 거죠. 아이가 스스로 이렇게나 잘하니까요. 그렇게 중삼 올라갔는데 아이 학교에서 저희 딸을 특별관리 해주셨어요. 어느 특목고 보내면 되겠다며 저희 남편도 자주 불려가 중이 때부터 상담받곤 했죠. 저희 아이가 의사가 되고 싶다며 의대를 목표로 잡았고요. 그 사실 알고 시아버지가 되게 못마땅해 하시더라고요. 무슨 여자가 의사냐며 진짜 황당했죠. 하지만 형님네 아들, 그니까 저희 시조카는 만화책만 그렇게 보더니 일러스트를 하고 싶다며 미술학원에 간다고 했다네요. 원래 그림을 참 잘 그리긴 했거든요. 그런데 입시미술 스타일이 아니라 본인이 그리고 싶어하는 것만 딱 그려서 형님네가 좀 걱정을 하셨어요. 그래도 뭐 공부에 전혀 관심은 없었는데 본인 진로를 야무지게 딱 정했으니 응원해주고 싶더라고요. 장하잖아요. 시아주버님도 그럼 그쪽으로 나갈 수 있게 밀어주겠다 하셔서 차근차근 알아보고 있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시아버지가 사실 알자마자 노발대발 뒤집으시더라고요. 돈벌이도 안 되는 그림을 그리겠다는 게 말이 되냐며, 장손자가 이런 길로 가는 건 말도 안 된다며 다 때려치고 공부시키라고 하셨대요. 산이며 땅을 당장 헐값에 팔아서라도 고액 가외도 시켜줄 수 있다며 말만 하라고, 내가 전폭 지원해줄 테니 무조건 공부시키라고 매일 전화하셔서 닥달하셨답니다. 시아주버님이 폭발해서 아이가 스스로 정한 거고 공부 머리 없는데 의미 없이 책만 붙들고 있느니 본인이 잘하는 거 빨리 해서 정하는 게 요즘 시대엔 낫다며 화냈지만 소용이 없다 하시며 형님이 저한테 하소연하셨죠. 그런 날들이었는데 어느 날 시댁에서 아주머님네와 저희 부부를 호출하셨죠. 아이들은 떼놓고 조용히 오라시면서요. 갔더니 시어머니는 머리 싸매고 누워 계셨어요. 니들 아버지 좀 말려보라면서요.
알고 보니 시아버지가 용한 무당한테 찾아갔는데 거기서 하는 말, 저희 딸이 시조카 가는 길을 떡하니 막고 서 있다네요. 저희 딸이 잘나도 보통 잘난 게 아닌데다 그 묵직함이 큰 바위 같아서 시조카가 도저히 앞으로 갈 수가 없대요. 장손자 살리려면 저희 딸 공부 못 시키게 해야 한다면서 조상덕이 지금 저희 딸한테 다 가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두면 시아주버님네 아들이 말라 비틀어진다고, 부적도 소용이 없으니 저희 딸을 어떻게든 막으라 했다네요. 이걸 그대로 저희한테 말씀하시는 시아버지도 정말 황당하죠. 좀 돌려서 말하시던가 워낙 성격이 무대뽀라 그러신지 암튼 가감없이 말씀하셨고 당연히 저희는 난리가 났죠. 무슨 무당 말만 듣고 와서 이런 쓸데없는 말씀을 하시냐고, 형님은 너무 자존심 상한다고 자리에서 일어나려 하시더라고요. 시아버지가 극구 말려 앉히더니 부적 두 개를 저희한테 나눠주시더라고요. 저희한테 주는 부적은 아이가 공부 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배우자 잘 만날 수 있도록 복의 흐름을 전환해주는 부적이고, 시아주머님한테 가는 부적은 책상 앞에 딱 앉아 공부 쪽으로 승승장구해주는 부적이래요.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옥신각신 다투다가 각자 집에 돌아왔네요. 부적은 당연히 손도 안 댔죠. 형님이 기분 나쁘다고 당분간 시댁에 발길 끊을 테니 동서인 저도 알아두라고 하시대요. 저도 뭐 같은 맘이었죠. 그리고 한 한 달 뒤인가? 시아버님이 갑자기 저희 집에 올라오신다는 거예요. 부랴부랴 집 치웠죠. 아버님이 한 이틀 정도 집에 머물면서 부동산 볼일 좀 볼 거라시길래 갑작스러웠지만 이런 적은 처음이셨기에 그냥 알겠다고 했죠. 그런데 거실에 앉기보다 저희 딸 방을 먼저 열어보시더라고요. 아이는 학교 갔기 때문에 그때 없었죠. 딸아이 방을 찬찬히 살펴보시는 아버님을 방에 두고 저는 과일을 내어드리러 부엌에 갔죠. 그런데 찰칵찰칵 소리가 나대요. 뭔가 해서 급한 발걸음으로 가서 아버님 뭐 찍으셨냐고 여쭤보니 아이 벽에 걸린 사진이 이뻐서 찍으셨다고 얼마물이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아버님이 저더러 주민센터 심부름과 은행에서 돈 좀 찾아와 달라고 부탁하셨고 알겠다고 했어요. 나가서 한참 볼일 보고 있는데 아버님께 전화가 오더라고요. 며느라, 공동현관문 어떻게 여냐? 여기 인터폰 화면에서. 네? 저희 집에 또 누가 오세요? 오실 분 안 계신데? 어, 아는 사람이 잠깐 뭐 전해준다고 오기로 했어. 이거 어떻게 여냐? 네, 문 열기 누르시면 되세요. 그랬더니 알겠다시며 급하게 전화를 끊으시더라고요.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볼일 보고 집에 갔는데 아버님이 어정쩡하게 앉아 계시대요.
그러더니 급하게 집에 가겠다며 현관문을 나서셨어요. 너무 이상했죠. 갑자기 오신 것도 이상했고 갑자기 가신 것도. 일단 집을 대충 정리하고 딸아이 올 시간이 돼서 픽업하러 나갔다 왔어요. 그리고 딸아이랑 집에 들어왔는데 아이가 방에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엄마! 이거 뭐야? 다급하게 딸아이 방으로 가니 이게 웬걸 멀쩡히 있던 아이 책상이 없어진 거 있죠? 책상에 있던 짐들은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고 책들도 침대 위에 던지듯 쌓아져 있더라고요. 저도 놀라서 소리를 악 질렀고 딸이 목 놓아 울더라고요. 순간 아버님이 생각나서 바로 전화를 걸었는데 안 받으시더라고요. 남편한테 급히 전화해 말했더니 기가 막힌 듯 자기가 아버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겠다며 아이 잘 달래주라고 하대요. 일단 아이를 진정시키고 남편 전화 기다리는데 그 한 시간이 한 달 같더라고요. 잠시 후 남편에게 온 전화. 남편으로부터 전해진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버님이 무당에게 다시 찾아가 자식들이 부적을 거부한다며 다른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셨대요. 그랬더니 딸아이의 책상을 빼서 버리라고 했답니다. 뭐 그런 돌팔이 같은 무당이 다 있는지. 암튼 무당 말을 맹신하는 시아버지는 그대로 저희 집에 오셨던 거고 평소 애용하시던 당근마켓 어플을 이용해 무료 나눔을 하신 겁니다. 저희 딸아이 책상을요. 그 좋은 책상을 무료로 준다니 너도 나도 앞다투어 당장 오겠다고 한 거고, 그렇게 저 주민센터며 은행 가 있을 때 우리 딸 책상을 모르는 사람한테 홀랑 버리신 거죠. 화가 얼마나 머리끝까지 나던죠. 시조카 잘 되라고 그딴 짓을 하셨다니. 앞으로 저희 얼굴을 어떻게 보려고 그런 만행을 저지르신 걸까요? 남편이 집에 오자마자 바로 시댁으로 차 끌고 달려갔습니다. 아버님이 소파에서 저희 보시더니 일단 앉으라고 하시곤 다 저희 집안을 위해서 하신 일이라며 오히려 저희를 꾸짖으시대요. 남편이 소리 소리를 지르며 당장 책상 갖고 오라고 난리를 치니 시아버지가 이미 내놓은 걸 어떻게 가져오냐. 여자가 공부 잘해서 득될 것 하나 없고 고생만 한다며 괜히 장손자 앞길 막지 않게 적당히 시키라 하시대요. 남편이 화를 주체 못해서 아버님께 혹시 노망 나셨냐고 심한 말까지 하자 아버님도 노발대발 하시며 저희 다 썩 물러가라며 자식으로 치지도 않겠다 하시길래 그러시라 하시고 시댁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가구 전문점에 전화해서 아이 책상 똑같은 걸로 주문해서 가능한 제일 빠른 시간에 갖다 달라고 했죠. 진짜 어이없지 않나요? 무당말에 저렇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신 아버님이 정말 이상해서 진짜 남편 말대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하나 싶을 정도네요.
남편은 앞으로 아버님 연락도 받지 않고 이제 아무 도리도 안 하겠다며 거의 절연 의지를 보이고 있고 시아주버님네에는 아직 말 안 했습니다. 시어머니께도 전화가 와서 완전 경악하시며 그 양반이 드디어 미쳤다며 어머님도 정 다 떨어졌다고 저희한테 대신 사과하셨고요. 저도 정말 밤에 잠이 안 올 정도로 화가 나서 정신의학과 가서 수면 유도제까지 처방받아서 먹고 있어요. 생각할수록 열받아 화병 올 것 같더라고요. 아버님한테 문자로 아이 책상 바로 재주문해서 아무 의미 없을 거라고 그 무당한테 가서 전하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답장으로 네 시조카 앞길 막으려면 마음대로 하라 하시더라고요. 생각할수록 어이없고 소름 끼쳐요. 무슨 부적이라도 써서 저희 딸 방 안에 붙이셨을까봐 샅샅이 뒤졌네요. 딸은 충격받았는지 거의 식음을 전폐하다시피 했어요. 겨우 달랬네요. 이대로 시아버지와 연 끊어도 저희가 너무한 거 아니죠? 아무리 손주 차별하는 시댁 많아도 이 정도 사례는 없을 것 같네요.